그러니까 황정민이 워낙 완벽주의 관객 중심이다 보니까 이런 일이 발생한 건데, 결국에는 황정민이 이해하기로는 이 프로그램이 체험 삶의 현장 같이 굉장히 빡세게 결과물을 내놓아야 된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약간 거기에 집착하다 보니 잔소리 폭탄 시작한 건데, 여자들 입장에서는 짜증 팍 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게다가 남자 출연자가 말 잘 듣는 덱스였기 때문에 갑자기 이제 빡센 게스트 황정민 같은 사람이 나타나면은 일을 너무 열심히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언니네 산지직송이라는 프로그램 자체가 약간 애매모호한 성격이다 보니까 일단은 출연자들은 이거를 관찰 예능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약간 순하게 가고 있었는데, 게스트 입장에서는 특히나 황정민 세대에서는 옛날에 진짜로 막 엄청 고생하는 프로그램 그걸 생각하고, 아, 이거 내가 빡세게 안 하면 시청자들이 실망하겠구나, 나 진짜 여기 목숨 걸었다 라고 달려드니까 이미 출연자들 멸치잡이에서 힘 다 뺐는데 짜증 팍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일단은 본의 아니게 꿀잼각을 선사하긴 했는데 욕심이 과한 면은 있었습니다. 이미 여자들 마음은 상했다고 봐야 되고, 이거 명절 시뮬레이션 제대로 완료했다, 피티에스디 제대로 오는 거죠. 그리고 이미 여자들 입에서 우리 이러다가 크게 싸우는 거 아니야, 이미 싸움 났다는 거예요. 황정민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나름대로 피디 제작진들에게 시청률 상승의 기회는 제공했다. 역시나 문제가 생기더라도 아주 재미있게 문제가 생겨서 보는 입장에서는 아주 기대가 됩니다. 예고편에 살짝 나왔는데 일단은 멸치잡이 다른 출연자들 첫화 피드백을 보자면 덱스는 사실 활약할 수 없는 구조적 문제를 가지고 있어요. 막내 포지션인데다가 청일점 할 수 있는 역할이 없습니다. 뭐 괜히 했다가 나댄다고 욕먹기 딱 좋고, 게다가 또 어쨌든 한국의 사회에서 가장 막내가 위에 세 사람을 건너뛰고 자기가 리드하기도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나름 멸치털이를 해보려고 노력했는데 일단은 몸으로 때우자라는 생각으로 건질 수 있는 샷이 없었던 게, 멸치털이 자체가 너무 화면에 담기에 사람들이 밥 먹다가 와 멸치털이 저거 밥맛 떨어진다 할까봐 피디랑 제작진들이 일단 다 편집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체험 삶의 현장 카피 느낌은 사실 살짝 나긴 했는데 결국에는 자기의 샷은 건지지 못했지만 멘탈은 좋아서 안정감은 있고, 단순 반복 노동에 확실히 덱스가 빛을 발하는 케이스는 아니에요. 덱스는 뭔가 복잡한 문제에서 자기가 전략 전술, 원래 일단은 군인 유튜브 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약간 그렇게 자기가 머리를 쓰는 그러한 장면을 줬으면은 좋았을 텐데 너무 단순 반복이다 보니까 솔직히 덱스도 자기 스스로 살짝 실망했을 겁니다. 덱스 팬들도 이거 보면서 아 장난하나, 저거 그냥 로봇 에이아이가 해도 되는 거 아닌가? 테슬라 봇 이걸로 이거 왔다 갔다 해도 되는 거 아닌가? 조금 팍 식어버렸다, 제작진 너무한다 라고 그런 원성의 소리 들을만 합니다. 탱커가, 덱스 같은 탱커, 직접적으로 뛰어드는 사람이 서포터 뒤에서 이제 솔직히 뭐 박스 같은 거 날라주고 하니까 결국 덱스가 빛을 발하지 못했다. 이건 덱스가 약간 포지션이 애매하게 설정됐기 때문에 개인으로 자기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긴 합니다. 조금 살짝 아쉬웠다.
박준면은 생각보다 훨씬 더 괜찮았는데 일단은 처음 봤을 때 저는 이거 그냥 단순 컨셉 잡기용 캐릭터구나. 근데 나름대로 활약한 게 기가 세면서도 너무 나대지도 않고 멸치 선별해서 활약한 모습 보고서 다른 여자들하고 굉장히 케미가 잘 맞는다. 그러니까 대부분 이렇게 조금 캐릭터가 있는 배우 같은 경우에 자신의 캐릭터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조금 이 그냥 일반적인 요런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기보다는 자기의 컨셉만 밀고 나간 경우가 많은데, 근데 멘탈이 괜찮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 일하는 것, 멸치 선별 작업에서 다른 사람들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또 너무 튀지도 않고 그냥 순순히 자기 일하는 모습에서 사람들이 조금 안정감을 준다, 프로그램에. 게다가 엄청나게 잘 먹으니까 저도 이거 보면서 먹방, 이 거의 먹방급의 이 프로그램 샷 보면서 저도 같이 먹었습니다. 어쨌든 의외로 괜찮은 캐릭터였고 일반 시민들이 준면을 보고서 아, 저 사람 일 좀 하겠구나, 이러한 또 부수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준면 보면은 진짜로 배우를 떠나서 아, 저 사람 일 좀 하는 사람이구나, 나 저 사람한테 좀 업신여기면 안 되겠다, 배우라고 하지만 저 사람 일 좀 제대로 하는 빡센 사람이구나 라고 위압감을 주기 때문에 오히려 다른 출연자들에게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났다. 그러니까 의외의 효과였던 거죠. 그리고 안은진이 제가 이거 깜짝 놀란 게 생각보다 예뻐서 깜짝 놀랐는데, 그리고 가장 멘탈이 약하고 폭탄인 줄 알았는데 확실히 구김살이 없습니다. 이거 지금 여자 출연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확실히 서울 출신의 귀공녀 스타일이 나요. 그러니까 막상 힘든 일에 던져 넣었는데도 이거 솔직히 이십 대 남자들도 짜증낼 법한데 확실히 짜증을 안 내는 게 대단하고 놀랍고 또 일반 시민들이 확실히 눈길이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안은진이 일반 사람들 옆에 지금 세워놓으니까 일반 사람들이 정말로 오징어가 되어버리는, 그러니까 안은진이 드라마에서도 물론 예뻤지만 지금 일반 시민들 사이에서 너무 빛나기 때문에 나름 캐스팅이 성공적이었다. 그리고 의외로 까탈스럽지 않아서 놀랐는데 이게 처음에는 폭탄일 것 같았는데, 왜냐면 짜증 팍 내게 생긴 약간 그런 느낌 줬는데 순둥한 느낌이라서 이거는 피디한테 진짜 이 멸치잡이 던졌을 때 쌍욕을 할 법도 했는데 안 한 게 대단하다. 솔직히 이십 대 남자들도 거기 멸치털이 하라고 그러면은 이거 보고서 그 자리에서 그냥 박차고 나왔어도 무죄이긴 합니다. 안은진 대단했다. 멘탈이 굉장했고, 그리고 염정아. 저도 염정아가 이번에 조금 더 놀랐던 게 구김살이 너무 없고, 이게 지금 사실 언니네 산지직송이라는 프로그램 제목이 결국 염정아를 중심으로 메인 리드로 지금 세팅이 되었는데 약간 난리칠 줄 알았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 알죠? 김혜수 같은 느낌으로 마구 오버하면서 이리저리 휘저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차분하고 이게 멘탈이 굉장히 강해요. 이게 생각보다 이 바닷일이라는 게 이거 바닷가에서 뭐 아르바이트나 뭐 군대 시절 혹은 주변에 놀러 가가지고 살짝 거기서 잔일, 뭐 심부름이라도 했으면 알겠지만 굉장히 좀 짜증이 나는 환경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닷바람 플러스에다가 짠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묻어난 성격을 보여줬다? 굉장히 흔하지 않고, 그래도 피디와 제작진들이 프로그램 성격은 조금 애매하게 잡았지만 이거 출연자들의 멘탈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로 구성해서 프로그램이 터지지는 않았어요. 예전에 유명한 바닷가에서 촬영하다가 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 이 사건까지 나올 만큼 바닷가 촬영이라는 거는 이거 진짜 제작진들이 자기 목숨 걸고 지금 캐스팅했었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멸치잡이에서도 다 멘탈이 버텨줬다. 그리고 의외로 책임감이 강해서 깜짝 놀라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 차분한 출연자들에 비해서 게스트인 황정민이 약간 더 소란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황정민이 약간 기존의 출연자들의 세팅을 고려하지 않고 자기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다른 출연자들 살짝 황정민을 피곤하게 여겨서 충돌하고 말하는데, 나름대로 시청률 보장 그리고 이 갈등 구조 관계에서 시청자들은 나름대로 재미있었다. 그러니까 다음 예고편 보면서 사람들이 그나마 좀 화제성을 획득하는 계기가 되었던 겁니다. 나름대로 다른 다음 황정민 그리고 염정아의 충돌이 기대되긴 하는데, 근데 황정민이 솔직히 조금 크게 싸우긴 했어요. 딱 봐도 지금 예고편에서도 살짝 지나갔지만 그만큼 염정아 입장에서는 자기가 생각하는 프로그램, 어쨌든 자기 이름에 언니네 산지직송이라는 이름이 붙었기 때문에 메인 리드라는 책임감이 있어서 관찰 예능으로 끌고 가고 싶은 생각이 있는 그러한 피디 제작진들과의 사전 논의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염정아도 황정민을 좀 이해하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니네 산지직송이 이런 것을 게스트랑 솔직히 처음에 좀 협의를 잘했어야 되는데, 어쨌든 황정민이 세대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옛날 체험 삶의 현장 생각하고 빡세게 굴려버렸다. 게스트가 출연자들을 굴려버리니까 출연자들 입장에서 반발심, 게다가 여자들의 체력이 약하기 때문에 어쨌든 짜증이 나올 수밖에 없다. 짜증 대 짜증, 강 대 강으로 맞붙어 버린 겁니다. 그게 정답이다.